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자, 박셀바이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여러분들 나도 저런 대박 종목 하나 사고 싶어 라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렇게 좋은 대박인 종목을 내가 과연 좋은 타이밍에 어떻게 매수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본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무조건 분할로 매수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이 채널에서 박셀바이오를 처음 언급을 드리죠. 자, 여러분들 박셀바이오의 주가 흐름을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추천주와 함께 다른 여러 가지 내용 살펴보도록 할 테니 요 하단에 있는 번호로 관심 있으신 분들 성함 문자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꼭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박셀바이오. 자, 여러분 만약에 여기 이렇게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사셨다 라고 하시면 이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져도 크게 흔들림이 없었겠죠. 자, 그렇지만 주식 매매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고민해 봐야 되는 게 내가 주가의 큰 흔들림에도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내 지금 심리 상태가 안정적으로 되어 있나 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줄 때 눌림목 구간을 어떻게 살피냐 라고 하면 이 고점 대비 거의 30% 이상 빠졌을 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거든요. 자, 이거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이 또한 그렇습니다. 이 또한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를 찍고 이 저점에서 그러한 공포 구간들을 견뎌낸 사람들만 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제가 그렇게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대응해야 하느냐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렇지만 모든 <laughs> 종목이 이렇게 마이너스 40%가 다 통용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자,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 사실 이 구간에 눌림목 구간에 진입해 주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만족하고 떠나가실까요? 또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1차 눌림 구간이 있었죠. 이 구간은 사실 요 하단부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이렇게 추가 비중을 실는 구간, 그리고 여기는 차익 실현을 하는 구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못된 매매를 하고 계신다.
이렇게 달려가는 말에 여기서 덥석 탑승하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탑승하시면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요 구간 버틸 수 있을까요? 이러한 포인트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박셀바이오 지금 투자 위험 종목으로 경고딱지 가고 있죠. 자, 신규 상장주로서 사실 박셀바이오가 처음 시세를 내어줄 때는 그 규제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5억 대주주라는 그러한 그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가 테마주 마냥 이렇게 제일 크게 시세를 받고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수급도 따라와준 종목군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만으로 박셀바이오를 편견하고 판단하기는 좀 이르죠. 왜냐하면 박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사업 가치가 매우 뛰어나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더 내용 이어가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고 갈게요. 자, 세력존에서 제가 런칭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11월 30일까지고요. 문의는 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빠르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1 더하기 1, 2, 2개월 해가지고 2개월 해서 33만원, 2개월 더하기 2개월 해서 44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면 올해 말 마무리와 함께 내년, 그리고 내년에 약간 배당락 등등등 뭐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꽉꽉 채우셔서 저와 함께 하시다가 이렇게 짧게 끝내시고 저를 떠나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중장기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군들을 바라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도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저희 회원님들과 함께 한 내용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자, 어떤 내용으로 얘기를 했냐? 자, 전일 미국 시장의 월봉과 일봉을 한번 살펴보다 보면 코로나 이전보다 지수가 더 고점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백신에 대한 기대감을 강조한다 하더라도 위기감이 더 많이 발생하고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왜 강점인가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먼저 비교해 봅니다. 코스피는 먼저 19년도 대비 크게 상승을 했지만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코스피 시총 1위죠. 시총 1위이기 때문에 18년도와 비교를 해본다면 코로나 전과 비교해서 뉴욕 시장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선 반영된 부분이 피로도로 쌓여 있기 때문에 지수가 기관 포지션, 외국인 이외에 개인들조차 포지션이 중립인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코스닥은 시가총액 상위군 제약주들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리나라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러한 쪽에 강세를 보여주는 나라이다 라는 인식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와 줄 때 코스닥 시장에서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만 현 시점은 단기적으로 3월 저점 매수의 차익 실현 물량으로서 숨 고르기 장세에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2020년 처음 3월부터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이 구간이 대단히 어려우실 것 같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연말은 그런 대주주가 사실 5억이 해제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10억이에요. 10억. 그렇지만 이러한 증권시장으로서 그 수익률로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큰 손들이 이 증권시장엔 존재하고 연말 그러한 배당, 그러한 그 세금을 피하기 위해 사실 11월, 12월 장은 대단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여러분들이 혼자 겪어 나가시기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 대응하시기에는 조금 시장이 급등락을 완전히 반복하는 그러한 시장의 행태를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희 회원님들한테 그래서 제가 계속 리스크 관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종목이 너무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에 대해서 판별하고 뉴스 읽고 그리고 재무는 어떻고 지금 업황은 어떻고 이런 거 다 살펴볼 수 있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은 사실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 것과 아직 손절 구간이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 등등등 다 해서 비중 축소를 조금 해주신 다음에 1월에 배당락 이후 푹 떨어지는 그러한 내년을 기대해 볼 만한 종목군들로 다시 rebalancing 하는 기회를 갖고 나아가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박셀바이오의 3일 전 뉴스를 조금 살펴보고 갈게요. 박셀바이오가 4개의 암종을 완전히 관해하는 추가 확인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 주었죠. 박셀바이오의 신약 후보 물질이 4개의 암 관련해서 효과가 있다. 그리고 교모세포종에 대해서는 부분적으로 효과가 있다라고 기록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박셀바이오 그 기대치를 믿고 열심히 꼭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쵸, 이러한 바이오주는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살피고 있는 그러한 종목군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그럼 여기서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여쭈어봐 주신다면 저는 글쎄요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조정 구간이 나와준다면 뭐 그때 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언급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회사가 나쁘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리스크를 안고 여기서 지금 덥석 매수하셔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구간 또다시 생긴다 라고 하면 너무 어렵지 않겠습니까? 주식을 쉽게 매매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박셀바이오 말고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장에 있는 여러 대단히 많은 종목 제약주들이 사실 지금 현저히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렇지만 뭐 박셀바이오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겠죠. 박셀바이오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소액만 분할로서 접근해 주세요. 그렇다고 이렇게 양봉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중간중간 음봉 캔들에서 매수해 주시는 게 분할로, 꼭 분할로 매수해 주시는 게 좋겠다. 자, 이 캔들조차 살펴보면 요 아래 구간은 음봉입니다, 여러분. 요 구간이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위로 올라왔는 듯이 보여지지만 사실 이 시작에서는 이 아래 구간은 파란색으로 푸르게 물들어 있는 음봉 캔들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그 분할로서 접근해 나가는 방안을 말씀드려 봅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저점에서 분할로 매수하신 분들이 요 중간 평단이라고 하면 여기겠죠. 여기에서 이미 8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 눌림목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의 매도도 조금 생각해 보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저희 회원님들은 지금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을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련해서 가입 문의를 안 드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자, 제 주말 추천주였죠. 한국 패키지 제가 어떻게 추천드렸어요?
이렇게 추천드렸어요. 자, 주말 영상 꼭 살펴봐 주세요. 제가 16일날 저희 회원님들 같이 매수하려고 날짜를 바꿨는데, 자, 주말 영상에서 이미 추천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4,400원 부근 제가 언급을 드렸어요. 4,400원 딱 여기 저점 딱 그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였죠. 4,400원. 자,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 지금까지 쭉 갖고 계셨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16%, 요 고점도 25%죠. 자, 여러분 꼭 분할로 접근, 분할로 매도 대응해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 그러면 이런 추천주 말고 너희 방에서는 그러면 뭐 어떻게 수익 나는데? 라고 여쭤보실 분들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자, 여러분들 지금 많이 알고 계실 종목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1월 3일 날 캐몬 저 추천드렸죠. 수산중공업도 추천드렸습니다. 수산중공업, 자, 제가 요렇게 언급드리고 캐몬도 요렇게 언급드렸어요. 그리고 다 내용도 요렇게 언급을 드리죠. 지금까지 이 주가 어떻게 흘러왔나 먼저 살펴볼게요. 자, 우선 먼저 수산중공업부터 살펴보면, 자, 이날 제가 추천드렸던 매수가가 안 와서, 자, 매수가를 정정했습니다. 자, 정정하고, 자, 2,000원 지지를 계속 지켜주면서, 자, 지금까지 주가 흐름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자, 그리고 캐몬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캐몬도 3일날 추천드렸다 말씀드렸죠. 자, 3일 요날 추천드렸습니다. 이날 바로 저점에 사서 바로 그날 상한가. 지금까지 지금 아직도 들고 계신 분 계시거든요. 80%. 자, 저희 회원님 아직까지 캐몬 갖고 있다라고 살펴본 내용, 제가 어제 캐몬 또한 이렇게 수익 계속 가져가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또 추가적으로 저희 방에서 대한해운도 나왔어요. 대한해운 요날 한번 살펴볼게요. 자, 11월 12일입니다. 이날 추천주 딱 3개 드렸어요. 대한해운, 셀트리온제약, 이수화학. 자, 지금까지 그럼 어떻게 가져가고 계실까요?
대한해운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12일 한번 그날 아침부터 상승해서 저희 회원님들, 자, 제가 배의 비중을 그렇게 많이 실지 않아서 금일 종가까지 한번 살펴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축하드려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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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 이렇게 절반 먼저 매도 수익 30% 수익이 났죠. 자, 요렇게 한번, 자, 이수화학 또한 요날 요 저점에 또 추가 매수를 해주면서 금일까지 저희 평단가 13,000원부터 16% 상승으로 지금 홀딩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회원님들 조금 편안히 며칠간 조금 분할 매수는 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비중 관리를 위해, 평단 관리를 위해 필요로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좀 나는 편안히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남겨주시고, 자, 셀트리온 제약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날 같이 추천드렸어요. 셀트리온 제약 또한 저희 평단가 12만 2천원, 여기서부터 지금 7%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연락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추천주 바로 드려봅니다. 신성델타테크 금일 종가로 한번 매수해 보셔서 내일 모레까지 살펴봐 주셔서 여러분들 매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